건태는 친구예요. 남사친이라고요. 아, 건태 남사친이라는 거 진짜 별로다. 각 보고 남사친이라고 하는 거 진짜 최악인데?
Gwiwol 유튜브.
여기서 올라가서 여기까지 이렇게 절벽이고 안내소 이렇게 있고 안내소를 이렇게 둘러싸고 여기 딴 데다가 이렇게 막 배치를 해놔. 한번 해볼까요? 이상하면 망한 거고 뭐. 일단 시작을 해보자. 어, 계속 생각만 하면은 진도가 안 나가. 여기 한번 배치를 해볼까? 각을 보자 한번. 여기 만약에 있다면 성벽을 여기다 두고 맞고. 아유, 언제 나오나. 아, 여기 있다. 성문을 두면 이거 두고. 어, 성문이 너무 중세풍이라서 좁네요. 일단 좀 넓힙시다. 아이, 아 뭐야 이거. 음, 이 앞에 뭘 두지? 앞에다 초가집 같은 걸 둘까? 정자 같은 걸로 초가집 같은 거 좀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자. 앞에 초가집 몇 개. 정자랑 이거 캐로캐로 머시기. 정자 여기다 둔다고 치고 서부의 거리? 둘 수 있나? 이거 두면 어떻게 되려나? 아, 너무 많아서 헷갈려. <laughs> 진짜. 야, 여기 찾는 거 너무 고통스러운데요? 아, 찾았다. 여기다가 한번 캐로캐로피를 더 볼까? 오, 별론데. <laughs> 아, 케첩 바빠 죽겠네, 이씨. 뭐래? <laughs> 이 정자를 없애볼까 한번? 에반가? 정자 없애는 거? 여기다 정자를 두면 노점을 여기다가 딱 붙여서 두고 정자를 두면 어떤 게 더 괜찮을까? 이건 딱 붙지가 않네, 정자가. <laughs> 아, 진짜. 왜 이렇게 낮아, 이거. 씨, 노점 왜 이렇게 낮냐고. 아, 예송이 같은. 빼버릴까, 이거? 요것만 딱 떼가지고 여기다가 딱. 어, 잠깐만. 굳이 이걸 쓸 필요 없잖아. 이런 비슷한 탁자 같은 거 있지 않아? 그거를 두면 되겠는데? 그쵸? 또 의자를 여기다 둬볼까? 오, 옆에다 두는 거 괜찮은데? 일단 캐로페로피는 옆에다 두는 거 괜찮고 노점은? 노점은 버려야겠다. 저 흰색에 갈색 이렇게 돼 있는 거 만들어야겠다. 이걸로 바꿔버려.
오호, 괜찮은데? 흠. 아, 뭔가 마진 괜찮긴 한데. 음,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괜찮은 것 같기도 해. 뭐야, 케첩 저 안에 돌아다녀. 집 안에. 귀여워. 왜 여기서 뛰어다니는 거야, 쟤? 진짜. 근데 미러같이 만들어놔서 재밌겠지. 이것들을 자연스럽게 이을 무엇인가 필요하다. 대나무 벤치. 대나무 벤치 제발. 제발 어울려라. 제발 너밖에 없다. 음... 이게 좀 더 뒤로 갔으면 좋겠는데. 아, 너무 앞쪽이야. 아, 너무 앞쪽이야 이거. 아닌가? 어, 아니 괜찮은 것 같아. 어, 아니야 괜찮아. 아닌가? <laughs> 아이씨. 요 정도. 된 듯? 음, 아주 완벽해. 맞아, 바닥 흙바닥으로 해야죠. 미리 칠하고 주민집을 가져오자. 빅토리아 집 뭐더라? 초가집인가? 초가집이었던 것 같아. 여긴가? 여기다. 음, 좋아, 요대로 고. 이러, 너무 좁은데? 아, 이, 내가 이렇게 할 걸 알았으면은 조금 더 뒤로 했을 텐데, 이거를. <laughs> 너무 좁아, 너무. 비행장이랑 너무 가까워. 돌이킬 수 없어. 맞아. 일단 더 봐. 개집 좋네요. 꿀잼. 이 맛이지. 됐어. 많이 꾸몄죠? 여기 초가집이랑 해서 하고, 일단 여기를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? 근데 너무 좁은 것 같기도 하고, 여기가 막히면은 저기 오른쪽으로 가려면 엄청 뺑 돌아가야 돼가지고 귀찮아. 그니까 여기를 뚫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뚫어버리는 거야. 괜찮네요. 우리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, 여기를 원래 흙바닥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걸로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여기를 이걸로 싹 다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. 어떡해? 흙바닥 다 지워야 됨. 아이고, 이거 언제 하나 이래가지고 언제 하나 이거.
여기 한번 정자를 더 보자. 어떤지 한번 봅시다. 떼끼로시 거기서 나오세요. 음. 해보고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원래대로 바꾸는 거 아니야? 여기다가 샛길처럼 그냥 돌 깔아놓을까? 돌이 나으려나? 아니면 흙? 그냥 흙으로 이룰까? 흙이 낫겠다. 건태는 친구예요. 남사친이라고요. 아, 건태 남사친이라는 거 진짜 별로다. 각 보고 남사친이라고 하는 거 진짜 최악인데? 어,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. 여기다가 풀이랑 나무 두니까 초록색이 원래 좁았거든요. 뭔가 길이 조금 구석에 있는 듯, 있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길이 조금 가운데로 온 것 같아. 옆에 풀들이 있는 것 같은 착시. 짠! 여기까지 이렇게 꾸몄습니다, 오늘.